자, 오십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지방세 중 목적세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. 자, 모두 고르라고 나와 있네요. 자, 기역 취득세, 니은 지방교육세, 디귿 주민세, 그 다음에 리을 지역 자원시설세가 나와 있는데 답은 리을 리을입니다. 자, 사 번이 답이 될 거고, 자, 지방자치 문제에서 여러분들 이 지방세 문제들이 꼭 한 문제씩 출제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그, 네, 보통세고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 뒤에 표를 또 이제 실어놨는데, 자, 이 광역자치단체에 따라서 기초자치에 따라서 이 지방세가 또 보통세와 목적세에 따라서 어떻게 어떤 세금들이 있는지 요 표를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, 어, 뭐 국세 같은 경우에는 지방자치 문제에서 사실 나오는 게 없죠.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들 표가 많아 보이지만 조금 그냥, 어, 넘어가시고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는 정도 수준에 넘어가시고, 이 광역자치단체와 기초자치단체, 특별히 그 보통세와 목적세에 따라서 어느 게 좀 있는지 요거는 꼭 암기를 좀 하고 들어가시면은 한 문제를 푸는 데는 좀 더 쉽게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